자, 혈압마라톤 Victory 13.0 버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좀 오랜만에 하는 듯한 느낌이 드네요. 자, 가봅시다. 네. 일단은 동맹 처음부터 다 끊어줍니다. 네, 동맹 다 끊어주고 부대 지정 해줍니다. 스캔. 그리고 이거 일단은 건물 내릴게요. 예. 뭐야 이거. 아니 자꾸 퍼즐을 걸어. 아 뭐야. 아니 뭐야 이 사람들 뭐 이렇게 퍼즐을 걸어. 자, 일단 갑니다. 킬하면 3만씩 나이스. 이거 좀 킬 좀 해가지고 점수 좀 얻어볼까요? 야 잠깐만. 아우 씨. 일단은 뭐야 지금 어떻게 된 거야. 빨리 갑시다. 예. 아니 근데 뭐야 왜 이렇게 렉을 걸고 막 뭐 하는 거야? 아 참. 뭐야 이거 저 잡으러 오는 건가요 이거? 잡히겠네. 공격력 보니까. 아니 이거 렉 장난 아닌데? 뭐야 이게. 와 씨. 아니 뭐 이런, 뭐야 이게. 와 씨. 또 이거 나왔어 디바우로. 아 근데 너무 너무 오래 걸리는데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렉 진짜. 이거 이 정도면은 그냥 일부러 고의적으로 렉 걸리는 것 같은데. 와 어떤, 아 진짜 스타가 이런 렉 좀, 아 이게 뭐야, 뭐라 그러지 이거 핵이죠 핵. 이렇게 렉 고의적으로 걸리게 하는 이런 핵 같은 것 좀 없애면 좋은데, 아 이런 핵이 진짜 활개를 치네요. 활개를 쳐. 이거 관리를 안 하다 보니까. 와 연두는 뭐 이렇게 말을 저렇게 많이 하냐 근데? 드디어 렉 푼 거야? 드디어 렉 풀었나 보다. 와 씨. 아니 또 렉 걸고 있어. 와 또 렉 거네. 와. 와 렉 진짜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야.
아씨, 뭐 이렇게 렉을 거냐 진짜. 아, 답답해 죽겠네 진짜. 아니 뭐 이런 렉을 걸 수가 있지 어떻게? 이건 완전 고의적으로 거는 렉이에요 이 정도면 진짜로. 와, 어떻게 이렇게 렉을 걸리게 할 수가 있을까요? 와, 미치겠다 진짜. 와, 진짜 이거 아마 지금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진짜 답답하실 거예요. 아, 뭐 이렇게 렉이 걸리는지 참. 이건 진짜 고의적으로 핵을 쓰는 거예요 누군가가 진짜로. 이렇게 렉이 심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거 히드라가 이렇게 많았던 이유는 이 찐따 일배충 때문이죠. 얘가 지금 히드라를 이렇게 계속 소환하고 있는 거고, 이 연두는 그 저글링 300마리인가? 200마리인가? 그거 걸려서 이렇게 한 거예요. 렉 거는 사람 나간 거 같은데? 드디어 나갔나 보다. 와, 씨. 드디어 나갔네요. 일단 저는 이렇게 7000바퀴씩 지금 킬을 올리고 있습니다. 제가 빨간색이죠? 지금 점수를 올리고 있어요. 저글링들 잡아가지고. 아, 저 일배충이 그 렉 유발자였나봐요. 아, 잠깐만. 자, 캐리어구나. 도망가자. 아씨, 어디 갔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꽃게탕? 아, 갑시다. 일단 여기 파괴신이 있어가지고 아마 여기 못 들어갈 것 같아요. 그 전에 캐리어한테 잡힐 수도 있고. 잡혔고요. 잠깐만, 이거 브루들링? 인스네어 일단. 인스네어 붙이고. 자, 캐리어 한번 잡으러 가볼까요? 이거 잡을 수 있을라나? 못 잡네. 일단 그냥 들어갑시다. 아, 뭐야 이게. 꼬리 나면 나 빼고 80만 점. 아, 뭐 이런 게 걸리냐. 뭐야. 아, 꼬리 나면 all kill 돼가지고, 아, 됐습니다. 저는 일단은 잠깐 카카로 안 들어갔죠? 좋습니다. 제가 아마 여기 그 배틀크루저 아래 달린 그 뭐야, 잠깐만. 아, 렉! 와. 아니, 렉 거는 사람 또 있었어? 난 또 렉 거는 사람이 나간 줄 알았는데. 아니, 이건 또 왜 걸린 거야, 이거. 아, 미치겠네. 아, 이거 <laughs> 카카로 진짜 더러워서 진짜. 아, 미치겠다.
준비됐습니다. 갑니다.
아, 카카로 들어가가지고 다른 사람들 점수 80만 점씩 다 올려줬어요. 아, 젠장 뭐 저런 게 걸리냐 끝라인에서. 아, 씨. 일단 갑시다. 점수가 제가 80만 점 올려줘가지고 노랑이 좀 점수가 저렇게 올라갔죠? 제가 좀 꼴찌 수준으로 갔는데 좋습니다. 일단은 SCV가 나와가지고 빨리 barrack을 지으면 좋겠는데, 빨리 barrack을 지으면 좋겠는데, 아, 지금 연두 오죠? 아, 연두 오면 안 되는데 이거. 아, 잡히겠다 이거. 아, 잡혔고요. 젠장. 아, 참. 오야야, 잠깐만. 다크아칸. 오우씨, 다크아칸 잡았어야죠? 예. 아, 근데 SCV 아깝네요. 참. 그렇지. 이거 나이스죠. 일단 probe. 빨리 캐논을 지어야 돼요. 캐논을. 아, 잠깐만. 와, 이거 뭐야. 캐리건 있었네. 와, 씨. 여기다 캐논 좀 지으려고 했더니만. 킬하면 3만씩 오름. 와, 이거 일단 락다운 걸렸죠? 신세계? 신세계, 아, 빠져나왔나 보네. 신세계가 이거죠? 여기 이렇게 핫템 나와가지고, 여기를 도착해야지 벗어나는 거예요. 여기 꼬리는 못하면은 신세계는 계속 잡힐 때마다 여기서 다시 태어나가지고 완전 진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이거 신세계 킬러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갈 때마다 이 신세계 킬러한테 맞아가지고 잡히기도 하거든요. 정말 골치 아프죠 그러면. 자, 일단 빨리 들어갑시다. 아, 뮤탈 나왔고, 예, 일단 가면 됩니다. 예, 좋습니다. 뭐야, 일단 다크 아칸이 나왔는데 지금 뭐 뺏을 만한 게, 오케이. 일단 지우개 하나 뺏었고요. 아, 잠깐만요. 아, 이거 참 아쉽네. 다크 아칸 제대로 못 썼네요. 아, 아쉽고요. 일단 들어갑시다. 아, 뭐야 이거. 1초당 마이너스 3만 바퀴. 이거 잡히지도 않네. 오케이. 저 자석 점수가 꽤 높기 때문에 그냥 잡았어요. 예. 아, 찌그리 이거 11만밖에 안 되네. 아, 좀 좋은 게 떠야 되는데 안 좋은 게 뜨네요. 시한폭탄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우, 잡혔네.
일단 아비터가 나오긴 했어도 지금 뭐 얼릴 만한 게 없죠? 저기 있다. 오, 나이스, 나이스. 저거 얼리자, 얼리자, 얼리자. 그렇지, 나이스. 잘 얼렸고요. 좋습니다. 누군가 원기옥 써가지고 터졌네요. 원기옥은 이거입니다. 이거 내리면은 전부 다 터지는 거예요. 아, 동네 호구 새끼 이거 뭔가 잡힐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 체력이 1밖에 안 돼가지고. 그냥 가네. 나이스. 아, 뭐야. 어디서 잡힌 거야 이거? 아, 이거 여기 약간 여기로 나가가지고 이렇게 처음으로 돌아간 것 같아요. 아니, 그나저나 또 렉 걸리기 시작하네. 이거 누구야 도대체. 와. 아니, 렉 거는 사람 도대체 누굴까요? 아, 진짜. 일단은 그나저나 흰색 점수가 510만 점인 거 일단 잘 유심히 봐야 됩니다. 흰색이 지금 점수가 제일 높아요. 흰색을 좀 견제를 하는 게 좋은데. 아, 뭐야 이거.
기사단이여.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아, 이거 씨.
이루어지리라. 엔타로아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아, 나 참.
아이어를
이거 렉까지 걸어가지고 미치겠는데 이거?
엔타로아둔. 이루어지리라. 엔타로아둔.
아, 잠깐만 이거. 아, 씨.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일단은 빨리 벗어납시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와, 이거 씨. 렉 때문에 진짜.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로아둔. 그리하겠다. 엔타로아둔.
아, 잡혔어 결국엔. 저거 110만짜리. 아, 아깝네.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 락다운 진짜. 일단은 이거 좀 잡고 싶은데. 오케이. 일단 사라 캐릭은 잡았고요. 나이스. 아, 일단은 이거 락다운 걸린 거 하나 있어가지고 지금 진행을 못합니다. 이거 락다운 풀릴 때까지. 아, 일단 연두 나갔고, 연두는 일단 렉 거는 사람이 아니었네요. 도대체 렉 거는 애가 누구야 이거? 고의적으로 렉 거는 사람. 아닌가? 연두가 계속 렉 걸었던 건가? 잠깐만, 이거 데미지가 11 플러스 8밖에 안 돼가지고 이거 probe 못 잡거든요. 근데 노랑이, 아, 잠깐만, 노랑도 이거 공격력 너무, 너무 낮은데 이거?
아, 일단은 잡혔고요. 아, 뭐야 이거. 왜 vulture 이딴 게 나오냐 이거. 아, 미치겠네. 크흠.
목표 위치는
이거 일단은 가만히 냅두면은 1초당 8000바퀴씩 오르거든요.
중입니다.
아, 근데 원기옥 써버렸네. 일단은 흰색이 이렇게 캐논을 지어가지고 이 건물은 이렇게 빨피만 되고 터지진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캐논 이거 좀 거슬리겠네요. 여기서 끝라인에서. 아, 그나저나 이거 뭐야. 아, 파랑이, 아니 그나저나 렉, 아, 이거 누군가가 고의적으로 렉 거리는 건데, 아, 누군지 모르겠네 이거. 아니 왜 이거 게임하는데 이렇게 고의적으로 렉을 걸까요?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렉을 걸까요 도대체? 이해를 할 수가 없네요 진짜로. 아, 참 더럽게 느리네 진짜 진행속도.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일단은 이거 일단 터트려줍니다. Barrack.
찾았나?
Barrack 터트려주고
그리하겠다.
이것도 터트릴게요. Command center도.
카르스나라타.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고 이거 갈색 것도 터트려주고.
찾았나?
자, 갑시다 이제.
이루어지리라. 엔타로아둔.
와, 이거 잠깐만. 어우, 다행이다. 점수 초기화였는데 다행입니다. 잠깐, 물귀신? 물귀신? 잠깐만, 물귀신은 일단 잡히고. 아, 까비 아깝고요. 잠깐만, 자석 이거. 아, 뭐야 이거. 아, 캐논에 계속 잡혀가지고. 잠깐만, 이거 드론 나이스인데? 오케이, hatchery 짓고요. 나이스. 아, 근데 irradiate 걸려가지고 이거 일단은 command center만 지어야겠어요. 오케이, <laughs> 나이스. 잘 얼렸고요. 나이스, 좋습니다. 오케이, 파랑도 얼려주고. 나이스, 좋습니다.
네 가슴이 전투카조이
와, 근데 이거 진짜 한 명 또 나갔고요. 아니, 렉 거는 사람 도대체 누군지 모르겠네.
제가 느껴진다.
이렇게 고의적으로 렉을 누가 걸까요 도대체 이거. 아, 참. 진짜 너무 답답하네요 진짜. 어떤 사람이 도대체 무슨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렉을 걸리게 할까요? 아, 답답하네 정말. 일단은 이거 hatchery 제가 지어가지고 점수가 계속 오르기는 합니다. 예, 가만히 있어도 오르긴 하는데 이거 누군가가 안 깨면 좋겠군요. 예. 그나저나 이거 히드라가 자꾸 쌓여가지고 이거 제 이 hatchery를 깨는데 히드라가 좀 많이 거슬리긴 하네요 지금. 이거 설마 잡히나? 이거 터렛에? 설마 터렛에 잡힐라나? 아, 이거 잡히겠네. 자, 그러면 여기서 나오겠죠? 아, 근데 이거 진짜 렉 어떤 사람이야 도대체 이거 렉 거는 사람이. 와, 진짜 답답하네 정말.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아, 진짜 렉 뭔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렉을 거는 걸까요?
가슴이
아, 일단 한마디 해야겠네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진짜 답답해 죽겠네 이거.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파랑인가? 렉 거는 사람이?
가슴이
갈색인가? 아, 진짜 답답해 죽겠네 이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진짜 더러워서 진짜 이거. 와, 진짜 이거 완전 변태가 아니고서야 이걸. 와, 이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킬하면 3만씩 오름 나이스. 이거 좋죠? 이거 좋습니다. 제가 일단 command center도 갖고 있기 때문에 이거 아마 킬할 때마다 6만씩 오를 거예요. 지금 일단 마인이 있기 때문에. 아, 잠깐만, 이거, 아, 근데 이거 command center는 적용 안 되나 보네. 이거 레이스는.
벡터 계산 완료. 대기 중. 공격 대응으로 좌표를
잠깐만, 일단 터렛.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아, 그래도 뭔가 점수가 낮거든요 지금 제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hatchery 안 깨고 가면 thank you죠? 좋습니다. 아, 잠깐만, 이거 아, 이거 참. 이 캐논 때문에 지금, 아, 답답하네 진짜. 또 렉 걸어. 와, 진짜 답답해서 진짜. <laughs> 와, 이거 좀 진행 좀 하고 싶네요.
기지가 공격받고
진행 좀 하고 싶어. 저거 pylon을 깨야겠다, pylon을. 아, 근데 pylon이 여기도 있고, 아, 저기 뒤쪽까지 있어가지고 이거 깨기가 힘들겠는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 진짜. 아, 잠깐만, 이거. 아, 이거 일단 캐논 때문에 지금 너무 저글링이 다 잡히고 있거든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일단 들어갈 때마다 1만씩인데. 와, 씨. 아니, 또 렉 왜 거는 거야 이거 도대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단 원기옥, 아, 나이스. 아, 진짜 렉. 아, 진짜. 와, 이거 진짜 렉. 와, 진짜 렉. 와, 이것도 러브샷 떴네. 아, 잠깐만, 저거 흰색 좀 저거 지워야 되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 속도가 안 되겠다 이거. 아, 흰색 일단 63점, 아, 63만 점 만들어줘야겠네. 아, 일단 이거는 잡히고요. 이거 75만 점이 이게 들어가면 그냥 75만 점으로 점수가 바뀌기 때문에 그냥 잡히는 게 맞습니다, 이거는.
이게 실제로 75만 점 오르는 게 아니고 이거는 그냥 점수가 75만 점이 되는 거예요. 이 지우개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조심해야 됩니다. 이건 꼬리나면 안 돼요. 이 지우개 같은 유닛은. 아, 이거 터트리겠는데 이거? Hatchery? 아, 이거 터트리네. 아, 흰색 점수가 너무 높아가지고 이거 일단은 이거 흰색이 안 잡는 것 같으니까 원격 터트리자고요. 일단은 뭐 디아블로 이거 최강 유닛 나오면은 그냥 여기 가만히 있으면 되죠. 아, 뭐야, 근데 잡혔네.
사령관님, 명령 수행 중. 느긋하게 갑시다. 교전 시작. 명령 수행 중.
오케이, 드디어 흰색 이거 다 깼네. 캐논. 일단 갑시다. 예, 드디어 저 캐논을 다 깼네요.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아, 그나저나 점수가 깎인 것 같은데? 일단 흰색이 점수가 높아가지고 끝라인에서 흰색이 좋은 게 떠버리면은 게임이 끝날 수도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근데 여기서 일단 제가 이렇게 dropship이 떴는데 이거 어떻게 할까요? 이거 존버를 타는 게 맞을까요? 이거 어떡하지? 일단 흰색이 무슨 유닛이 뜨느냐에 따라서, 아, 일단 15만이면 괜찮죠? 15만이면 아직 끝나진 않은 점수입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이제 흰색이 여기서 저를 공격한 유닛이 나오면은, 공격할 수 있는 유닛이 나오면 저는 일단 들어갈게요. 이제 여기서 좀 뻐기고 있다가 일단은 저를 공격할 수 없는 유닛이기 때문에 일단 저는 계속 뻐깁니다. 일단 여기서.
바랍니다.
예.
목표 위치는
오, 잠깐만.
지시 바랍니다.
아씨, 터트려버렸네. 이거 파괴신 떠가지고 여기서 하필이면. 아, 잠깐, 일단 흰색 여기서 뭐 나오는지 한번 봐야 돼. 아, 물귀신 나이스. 오케이, 물귀신은 마이너스 70만 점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흰색 아마 안 들어가고 좀 뻐길 것 같은데 일단은 봅시다. 저 물귀신 같은 경우에는 좀 광크를 하면은 벗어날 수 있거든요. 자, 아, 똥쟁이 나왔네. 큰일 났다. 이거 일단 벽에 붙어서 가면 되거든요. 오케이. 아, 근데 30만 점밖에 안 돼가지고 참 아쉽네요, 이거. 일단 빨리 갑시다. 예.
흰색이 과연 여기서 알파고? 잠깐만, 이거. 아, 이거 뭔가 원기옥 쓰긴 좀 아쉬운데. 잠깐만, 이거 나이스다. 1초당 1.5만 바퀴 이거 꽤 괜찮거든요. 이거 버티면은. 자, 역전 한번 가나요? 이걸로? 아, 근데 흰색이 점수가 엄청 높은데? 잠깐만, 이거 설마 킬 점수로 끝낼 수 있을라나 이거? 아, 이거 끝나겠네 이거. 흰색이. 아, 결국 이렇게 끝나네요. 아, 근데 이번 판 왜 이렇게 렉을 걸려가지고 진짜 답답했는지. 아, 참. 일단 여기까지. 예, 오랜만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렸네요. 네, 여기까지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혈압 마라톤.